오늘은 모처럼 대치동에 아파트가 경매 나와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대치쌍용 일 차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삼십팔억 삼천만 원이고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팔일에 기일이 잡혔습니다. 전체 면적은 사십이 점 칠이 평이니까 아마 전용 면적이 사십이 점 칠이 평이니까 한 오십 평형 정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현재 사용승인이 팔십삼 년 삼월 칠일에 받았고요. 십오 층 중에 십오 층입니다. 권리 분석해 주시죠.
네. 어, 여기는 이천육 년 삼월 십칠일 우리은행에서 설정한 근저당이 말소기준 권리고요. 근데 지금 이후에 임차인이 있긴 한데 전입일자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사일로 말소기준 권리보다 늦습니다. 그래서 인수할 권리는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네, 임차인이 있지만 네, 인수를 해야 안 해요? 네, 안 하죠.
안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권리 분석은 그렇게 어렵지 않죠.
네.
실제로 해보니까 임차인이 있을 때만 좀 주의하면 되는데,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은 보증금이 얼마인지 상관없이 인수한다 안 한다?
네.
네, 안 합니다.
안 합니다. 네.
그러면 이 물건에서는 또 특별히 봐야 될 게 있을까요?
어, 제가 요 물건을 보다 보니까 요 아파트가 지금 재건축 진행 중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요런 재건축 진행 중인 아파트 입찰 준비할 때 어떤 걸 조심해야 되는지 확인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요 물건은요 지금 맞습니다. 아파트 지금 재건축 사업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꽤 오래됐습니다. 조합설립인가가 이천십육 년 일월 육일 날 됐고요. 사업시행인가가 이천십팔 년 시월 이일 날 받았고, 지금 관리처분인가를 준비 중인데 아직 분양 신청까지는 안 갔나 봐요. 구체적인 거는 이제 조합을 가서 당연히 알아봐야 되겠지만, 특히 이런 물건이 조심해야 될 건 내가 낙찰받았을 때 조합원 지위가 승계가 되느냐 여부입니다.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투기과열지구니까 원칙은 조합설립인가 후에는 전매가 금지입니다. 아, 하지만 예외 조항에 들어가 있어서 승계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조금 꼼꼼하게 따져봐야 되고, 이거는 일반 물건으로 보긴 좀 어렵고요. 공부를 좀 많이 해서 아, 예외 조항이라든가 그 다음에 금지 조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자세히 알고 입찰을 하고, 또 조합 가서 무조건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조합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가 알고 가서 물어봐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 입찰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잘 이해가 안 되고 모르겠다, 그리고 금액이 좀 크죠. 보증금이 삼억 이상 들어가기 때문에 아, 이런 것들을 입찰은 하고 싶은데 이런 구체적인 내용들을 잘 모르신다고 하면 아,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